자, 4번 보면 수렴하는 무한수열 an에 대해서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값을 알파라고 잡으면 이 식 자체를 극한을 보내버리는 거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제곱, 그지? 플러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1 마이너스 6은 제로, 그지? 근데 limit an이 알파로 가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1도 알파로 수렴할 거 아니야. 그럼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6이 0이 되고, 그리고 여기서 인수분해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는 2 또는 알파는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 여기서 어차피 우리가 찾는 것도 알파거든. An 자체가 알파로 수렴하면 an 플러스 1이든 an 플러스 2든 an이든 전부 다 알파로 수렴하잖아. 그치? 그럼 이건 알파 값을 찾는 건데 an 자체가 0보다 크면 그 극한값도 0보다 크게 나올 거 아니야. 그래서 알파가 2로 수렴되겠다. 그치?